와, 쩐다. 뭐야. 보자. 오케이. 오, 나이스. 돈 많이 벌어, 이제! 124달러. 오케이. 또, 고기를, 더블 치즈버거? 오케이. 더블 치즈버거를 만들어야지. 오, 연수야. 어머나! 세상에. 안 돼, 안 돼. 어떤 사람이 들어왔으면 좋겠다. 근데 안 들어오겠지? 다른 모드로 들어가서 놀 것 같아요. 다른 모드로 들어가서. 아, 저 싫어서 아니요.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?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오케이. 아이요.